이어서 명륜그래피티가 방송되니 좋아요 버튼이랑 구독 버튼을 함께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명륜그래피티 자체제작 유튜브 다큐멘터리 지렁이의 삶을 방송 보내드립니다. 지금 날씨는 오후 7월 7일 수요일 날씨 흐림, 지금 비오고 있습니다. 참고로 지렁이는 그 땅이 젖는 날이나 아니면 비온 날에 밖으로 나옵니다. 지금 그 자기 집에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꿈틀거리고 있습니다. 지렁이의 삶은 참 행복하기도 하고 불행하기도 하죠. 길이가 한 50전이 넘어 보이는데 완전 성체 지렁이로 추정되는군요. 진짜 한 50전 가까이 되는 것 같네요. 50전은 50cm를 말하는 겁니다. 참 아장아장 잘 기어다니는군요. 명륜그래피티 자체 제작 다큐멘터리 프로그램 지렁이의 삶, 여러분들로 잘 감상해 주십시오. 실제 지렁이는 서로 자웅동체하며 그 교미를 이루고 결국엔 새끼를 낳고, 지렁이도 사람처럼 새끼 때는 어미의 품을 안기면서, 아니 어미의 품에 안기면서 자라고 있죠. 참고로 사람들은 그 지렁이를 밭에다가 사용하기로 합니다. 이상 다큐멘터리 지렁이의 삶이었습니다.